네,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네, 제가 지금 코감기에 걸려가지고 어, 지금 코맹맹이인데요. 어, 지, 오늘도 미니메트로 한번 해보죠. 삼 일차죠? 어, 지금 이 모드가 뭐지? 설정에서 야간 모드란 걸 클릭하면 이렇게 어두워지거든요? 지금 뭐 밤 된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야간 모드로 한번 해보죠. 제가 그때 통근자로 했었죠? 명소 한번 해볼까요? 명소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때? 런던 했고 뉴욕 했으니 파리! Oh yeah! 파리 해보죠. Oh yeah! 파리! 파리 박! 어, 안돼 안돼. 이렇게 이어주고 파란색이랑 있고 빨간색, 빨간색이 아니지? 뭔 색이야? 이 노란색이 일 호선, 너가 이 호선, 얘가 삼 호선이야. 얘는 동그라미 쪽으로 가야 하니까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어 뭐지? 어, 기관차 넣었다. 어, 이게 왜 영어로 나와? 남은 예산은 어디다 투자하시겠습니까? 어, 일단은 객차실보다는 처음에 차선이 좋-, 좋겠죠? 세모로 가고 싶어하네. 이 세모로 이, 어, 어, 어. 아, 여기 막혔구나. 이 동그라미 이어주고요. 가고 싶은 곳으로 연결을 해놔야겠어. 막 연결했다가는 제가 전에 좀 잘하긴 했었는데 망, 망쳤어요. <laughs> 망쳤잖아요. 그것처럼 되기 때문에. 어, 이 동그라미에 가려는 것들이 많아. 이렇게 하면 되지. 동그라미에 가려는 게 많으니까. 어, 이거는 세모. 오, 세모 이렇게 또 있자. 어차피 세모로 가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있고, 얘 동그라미를 원하지? 일로 가자. 어, 동그라미로 가고 싶어하는 곳이 있네? 어, 그럼 여기다, 여기 이렇게 이어야죠. 길은 최대한 어, 짧게 만들어야지. 네모로 가고 싶은 곳도 있다고? 아, 그럼 이렇게 또 이어야 돼. 오케이. 아, 동그라미 생겼어, 여기. 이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어야 돼. 왜냐면 다른 거를 이을 데가 없네, 지금은. 어, 오, 일로 바로 하면 되겠다. 자, 토요일, 일요일. 일주일이 지나면 하나 주, 주나? 뭐 준, 준다는 걸로 아는데.
자, 일요일 요일이 지나가고 있고요. 이게 동그라미로 보내야 하는데 동그라미가 포화야. 완전 포화지역이네 여기. 이거 세모로 보내야 하고 동그라미로 보내고 세모로 보내고 네모로도 보내고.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동그라미 막 세모 거기 지역에다가 보내야 돼서 좀 힘들어요. 어, 뭐야 이거. 세모 네모. 어, 이렇게 또 이어야 돼. 어, 기관차 받았다. 기관차 받고 터널보다는 지금 객차실이 중요하거든요. 어, 어디다가 놓지? 좀 사람이 붐비는 곳이 어디야? 아, 여기, 여기 핑크, 핑크 이쪽에, 아니 핑크, 핑크에서 하나 더 넣죠. 이 네모 세모? 어, 세모니까 이거. 어, 네모 안 돼 있네? 큰일났다. 그럼 여기다 이렇게 하나 더 있죠. 네모 세모, 네모 세모. 오케이, 그럼 노란색을 잇자. 세모로는 어, 어, 이렇게 이으면 되겠지. 아, 넓으면 길이 뭐지? 길수록 안 좋다고 했었는데 큰일이네. 와, 여기 그, <laughs> 아, 여기 벌써부터 난리여. 네모로 가는 거죠 이게? 어, 큰일났다. 네모랑 연결해야 하는데 네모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야, 네모 더 생겨! <laughs> 아, 왜 이렇게 네모를 좋아해 애들이. 네모로 갈라 해. 네모로 그만 가면 안 되겠니? 아, 여기도 네모로 딱 붙여야겠네. 네모 가려면 네모를 딱 붙여놔야 하거든. 이것도 네모로 가길 원하고. 일단 네모로 연결이 돼 있긴 한데 차가 좀 많이 필요하겠다. 좀 이따가. 어, 이건 세모? 아, 차선 하나 만들어야겠는데? 아, 세모, 세모, 세모 어딨어? 핑크를, 아, 여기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러면 넓어지긴 하는데 여튼. 오, 이거 뭐야? 여기로, 아, 잠깐만. 어, 아, 차선, 아, 차선 만들까? 아, 저 기다려봐요. 객차실 좀 필요할 것 같아. 야, 빨리 태워. 빨리 태워. 야, 아저씨. 야, 빨리, 빨리 태워요. 빨리, 빨리, 빨리. 아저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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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야, 큰일 났다. 아니, 이게 아니라. 아, 뭐야, 이거 왜 여기다 연결했어? 핑크 여기다 연결해야 돼요. 아, 이 길이 이렇게, 어? 커지면 안 되지만, 하지만 저에겐 기차들이 있죠. 아, 이 핑크, 씨, 핑크가 난리네, 이거. 이 열차 해놔야겠다.
두 번째로 좀 많은 게 노란색이고. 아, 순조롭게 되고 있어. 네모? 이 네모를 필요로 하네? 아, 네모 하나밖에 없는데 왜 자꾸 네모를 좋아해? 이것들이. 아, 이 핑크색 너무 길어지면 안 되는데, 이거? 아, 그럼 노란색으로 할까? 어, 노란색. 오케이. 이렇게 있자. 이거 세모를 원하네? 여기 세모가 있어요. 어, 됐다. 다행이다. 이렇게 이어버리면 되지. 이건 네모를 원한다고? 아이, 참. 네모로 가는 게 험난하구만. 아, 새, 새로운 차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는 더 이상은 힘들다. 버틸 수가 없다. 어, 핑크로 올인해. 어. 잠깐, 노란색에도 세모가 있나? 어, 세모 있네. 여기다 옮기죠. 어, 이게, 이게 세모가 제일 많네. 여기 파란색에. 오케이. 네모? 노란색도 네모 있는데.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오케이. 와, 여기 막힌다. 야, 큰일났다. 이거 뭐, 뭐가 필요하다고, 이거? 네모, 세, 네모, 네모, 세모, 네모, 세모. 핑크색을 한번 저기 옮겨놔야겠어. 이렇게. 나머지 좀 괜찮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우, 핑크색이 지금 바쁘네. 어, 이거는 일수로 버티는 건가? 이거는 사람 수가 안 나오네, 여기는. 와우. 와, 바빠. 짱 바빠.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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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늘어난다, 야, 야. 어떡하지? 터, 터널? 아, 터널 피, 아, 터널 필요 없는 것 같고. 아, 아니야. 터널을 살까? 아니야, 객차실로 투자하죠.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태워, 빨리 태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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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당장 급한 곳이 어디야? 빨리 말해. 여기도 급해 보이네. 길이 복잡해지고 있죠. 어차피 이것도 연결돼 있는데 여기까지 연결 안 해도 되겠지? 딱히 이렇게, 아, 어차피 못하구나. 여기 막혀가지고. 이렇게 하자. 여기다 하나 더 연결해야지. 아, 뭐 길어질수록 안 좋다고는 하는데 별 수 없죠 뭐. 아, 여기 어차피 여긴 돼 있구나. 그냥 파란색을 파란, 아, 야, 야, 어, 야, 이거 안 돼. 여기도 해야지. 눈 안 되네.
어, 차가 뭐 이리 복잡해. 그래도 뭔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아, 이거 핑크색. 씨. 아, 점점 길어지네 이거. 씨. 이십삼 일을 버텼다는 건가 이게? 오케이, 좋아. 아, 시간이구나. 점점 줄었네. 어, 이렇게 해야 돼. 이거 말고 알 게 없어. 아, 어, 됐다 됐다. 어, 야, 안 되네 이게. 이번에는 차선? 차선을 하나 봤죠? 좀 복잡해진 것 같은데 차선을 받아서 좀 깔끔하게 해야겠다. 아, 여기 차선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터널이 없어서 여기다 만들면은 좀 손해인 것 같고, 여기다 새로운 차선 하나 만들죠. 세모로 가야 한다고? 그럼 일로 가자. 여기 세모로 가야 한다고 돼 있으니까. 네모. 아, 여기 동그라미밖에 없어. 오케이, 여기 동그라미로 가니까 여기도 연결하자. 동그라미, 세모. 공존하는 곳으로. 필요한 것만 돼 있는 곳으로 가자. 이거 네모로 가지, 이거. 핑크색. 아, 차가 많이 부족하네, 이거는. 여기는. 차가 좀 많이 부족하네요. 야, 큰일났다. 야, 이거 뭐야? 야! 나 큰일났어! <laughs> 야, 일로 빨리 지나! 터널 없단 말이야, 나. 아, 새로운 차선도 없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이어야 돼, 이렇게. 아, 그리고 차, 어, 여기 막힐 것 같아, 여기. 분비네, 여기. 아, 딱히 이 모양은 필요 없는 것 같고, 지금. 아, 큰일났다, 야. 삼각, 이거 뭐야, 사각형? 아니, 마름모? 야, 이거 뭐야, 이것도 왜 생겼어? 아, 골치 아프네. 이 마름모 모양으로 가니? 보자. 스, 아, 가긴 가네. 아니, 여기도 옮겨야 돼? 이거 돼 있지, 이거? 아, 돼 있네. 다행이다. 모양을 잘 확인해줘야 합니다. 아, 이것도 병원으로 가야 돼? 야, 큰일 났는데? 어떻게, 야, 야, 큰일 났. 이 병원으로 가는 거 내려가지고 부, 주황색을 타고 일로 가면 되겠지. 아, 아닌가? 이 자기 호선만 될 텐데, 이거? 잠깐만, 이거, 이, 이거 일단 이렇게 해놓고. 야, 큰일 났다. 야, 빨리! 아니, 다 지나야 하는데, 이거. 야, 빨리 시간 지나! 큰일이야! 아, 여기 이어지는구나, 이 초록색. 와, 다행이다. 다행이긴 하지만, 이렇게 해야지. 야야야. 야, 이거 어떡해, 이거, 이거. 야야야야, 큰일 났. 제발, 제발 시간을 주십시오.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십시오. 저에게 시간을 조금만 주십시오. <laughs> 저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 여기까지 왔다고요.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십시오. 먹여 살려야 할 가족들이 있습니다. 제발 저에게 일을 맡겨주십시오. 어, 어, 됐다. 잠깐만, 야, 터널, 터널 하고. 야! 어, 됐어. 어, 됐어. 아, 됐어. 자, 이렇게 되면 그럼 이쪽으로 바꿔야죠. 기관차 빨리 여기다, 여기서 쓰지. 빨리 태워, 빨리 태워, 빨리 태워. 어우, 급해. 어, 어, 급한 거 치웠어. 다행이야. 여기 네모, 네모 지나가긴 해요. 다행이다. 야, 야, 잠깐만, 이거 병, 병원 가야 한다고, 이거? 아, 여기, 여기 이어지네. 다행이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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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난 건, 아, 차선이 없어서 그런가? 아, 지금, 지금 오 호선까지밖에 없는데. 야, 여기 밀렸어! 야, 여기, 여기 차, 차 밀렸다! 아, 야, 큰일 났네? 야, 빠- 아우, 씨, 이거 급, 급해지네. 가면 갈수록 이거. 어, 관리하기 힘들어지네, 이거. 아, 여기도 차, 차 많이 놔둬야겠다, 이거 좀. 일로 가는 건 없지? 아우, 차선 복잡해져. 아우, 길어지면 안 된다고 했는데. 아우, 괜찮아. 어떻게 되겠지. 넓어지면은 멀리 가니까. 아, 그러면 여기다 연결하지 말고 여기까지만 하자. 아, 아, 아니네. 이거 바로, 바로 위에 되, 되네, 여기. 세모. 신속이 중요하니까. 야, 여기 그 차 막혀! 빨리 와! 아저씨! 야, 차 한 대 쭉! 노란색으로 바꾸기. 어, 차 옮길 수 있어. 다행이다. 일단 분홍색이 지금은 아직은 안 급하니까. 야, 빨리 태워, 이거! 야, 여기! 야, 여기까지 갈 데가 아니야. 야, 빨리 요, 여기 태우라고. 큰일 났네, 이거. 아, 야, 뭐 점점 생겨. 빡치게. 어허, 빡퉁치네. 여기다 있자. 얘들아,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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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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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조금만 더 달려. 오케이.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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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오케이, 나이스. 태웠다, 태웠다, 태웠다. 어, 다행이야. 아, 주황색. 아, 내가 차선, 차선 하나 만들기 잘했지.
오케이, 한 명 더 태워. 아, 근데 이게 부족하네, 아직. 차가 부족해, 차가. 터널을 하나 있네? 아, 여기까지 이으면은 주황색을 좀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어, 기관차. 차선이 낫겠죠? 지금은? 터널이 나으려나? 아, 모르겠네. 일단은 어, 차선을 하나 하죠. 왜냐면 터널은 있으니까. 이거를 여기다 있자. 차선 하나 만든 거를. 그러면 이 두 개를 쓸 수 있으니까. 지금 동, 동그라미가 필요하지. 동그라미에 가야지. 네모? 오케이, 네모 일로 가고. 동그라미, 네모. 잠깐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병원까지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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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 심지어 여기 가는, 여기 가는 건 없구만, 아직. 세모로 가자. 복잡해졌어. 띡, 띡, 띡. 오케이, 좋아. 아, 이제 차, 차도 하나 받아, 어, 안 받았네, 아직. 아, 이거 내가 뭐 골라, 아, 내가 차선 골랐죠? 아, 한 달을 버텼어요. 이게 아마 시간인 것 같은데, 한 달 버텼다. 야, 이 파란색은 병원까지 안 가. 어떡해. 노란색 차를 타야 하나? 잠깐, 노란색은 가나? 아, 노란색은 간다. 노란색 차 타겠지 뭐. 딱 이렇게 이으면 되지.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을까? 아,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 저한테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세요. 제가 머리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별? 야! 별, 별로 가야 한다고 너? 큰일, 큰일 났네. 야, 잠깐만. 아, 이 별로 가려면은 노란색을 엿다 이어야 했는데? 어? 별 어디 갔어? 아, 이거 여기 일로 타고 갔나 보다. 아, 여기로 갔네. 잠깐만요. 아, 여기 뭐야. 여기도 복잡해졌네. 차 하나 받고 객차실을 늘리자. 기다려봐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줘. 새로운 차! 됐어. 이렇게 하고 여기다 차 한 대를, 에이, 차. 객차실 늘려. 저기다 늘려. 그리고 복잡한 건 어디야? 분홍색은 아직 괜찮고 여기, 여기 초록색이 난리네 여기. 태워, 태워, 태워. 나이스. 일단 당장 급한 거는 <laughs> 해결했죠? 병원으로 갑니다.
어우, 여기, 어우, 와, 난리도 아니에요, 여기. 어우, 미치겠, 미치겠네. 여기다 이어야겠다, 그러면. 어쩔 수 없어. 아, 분홍색 하나만 있으니까 여기 너무 복잡해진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딱 가는 거지. 아, 이게 호선이 길어지면 안 좋다고 했었는데. 아, 별 수 없네, 이거. 아우, 큰일 났다, 이거. 아우. 여기도 하나밖에 없는 이거 큰일이네, 이거. 아, 분홍색 이거 더 길어지면, 더 길어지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나 큰일이구만. 뭐야, 와우! 와우, 장난 아닌데? 어메이징하네. 이 분홍색에 많이 쓰고 있거든요, 차를. 와, 근데 여기도 급하다. 와. 야, 주황색, 너, 너 일로와. 아직까지 여유로워 보이네, 넌. 여기다 해놓고, 너는. 노란색도 지금 장난 아닌데, 이거. 와, 이 장난 아니에요, 주황색. 그래도 여기 초록색을 이어놨으니까 좀 이어서 가긴 하는데, 아, 차, 차, 차. 차선, 차선 말고 터널을 이을까요? 분홍색이, 아, 이쪽으로, 뭐, 파란색을 이쪽으로 할까? 차선이 여기 좀 더 많게. 터널을 할까요? 아, 어떡하지? 고민되네, 이거. 차선이냐, 터널이냐. 아, 이거 보고 또, 비콘님 왜 그런 거 선택하셨어요? 아, 진짜. 좀 이해하시고 하시죠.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텐데. 아, 큰일 났네, 이거. 터널을 하죠. 여기 파란색을 잇자. 됐다. 좋아. 내가 하는 게임이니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